네, 반갑습니다. 김치타입니다. 자, 세키로 Shadows Die Twice. 어, 특이하게 이번에는 텍스트보다는 영상 공략을 좀 먼저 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게 이번 시리즈가 워낙 그 맵이 좀 복잡하고 이래서 영상 공략을 먼저 쓰고 이제 그걸 토대로 뭐 스크린샷 작업이나 어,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거기다가 이번 작들은 그 한 회차에 한정되어 있는 아이템이 뭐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고 어지간한 템들은 노가다나 파밍으로 더 쉽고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서 일일이 하는 것보다는 좀 흐름을 안내해드리는 식으로 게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時は戦国末期。日の本すべてを焼いた戦火は、いまだに勢い衰えず、山深い芦名の国にも燃え広がっていた。
戦が終わるのか。
剣聖芦名一心、国取りの決戦であった。
野良犬が心すらなくしたか。ああ、共に来るか、飢えた狼よ。
そして戦場で拾われた狼は修行の末、熟達の忍びとなった。
忍びの掟は忘れまいな。親の次に大事なもの。お前の心に刻むがよい。あれが今日からお前の主だ。命を賭して守り、たとえ奪われるとも必ず取り戻すのだ。よいな、狼よ。
왜 이렇게 로딩이 길어? 정적이 너무 부담스럽다.
一心の国取りから二十四年。芦名の国 は斜陽にあり、狼の忍びはすべてを失っていた。
이십사 년이네요, 정확히.
育ての義父も、守るべき主も。
忍びよ、目覚めてください。あなたの主のために。
자, 시작입니다. 어, 에이치피도 얼마 없고, 꽃창포로 만들어진 문서, 음, 예, 튜토리얼 지역이고요. 기본적인 조작을 좀 알려줍니다. 이 단 점프라든가. 자, 아시나성 저수진지 벽에 붙어서 이동해주고요. 아직까지 뭐 무기가 없기 때문에 엘쓰리로 수그려서
井戸底におるあの忍び、特に加勢などしておりませんが、構わぬのでしょうか。
지나다니면 됩니다.
大事ない。刀もなく、気力すらない。奴はもう、ただのふぬけよ。
자, 저렇게 노란색 마크가 떠 있으면은 훔쳐듣기가 가능한 거예요.
月 見櫓が今宵も月に照らされておる。巫女様はまた月明かりで書をお読みかの。
そうじゃな。
참고로 이 훔쳐듣기 중에는 주인공이 완전 무방비이기 때문에 급할 경우에는 저 중단 버튼을 눌러서
ああ、源一郎様も何かお考えがあるのだろうが。
따로 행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月見櫓の扉はちゃんと閉まっておるか。閉まっておるが、壁の穴はそのままにしておるぞ。ああ、こちらは心配いらぬだろう。穴は崖際じゃ、こなどあるまいよ。
걱정을 좀 해라 얘들아. 자, 매달려서 점프! 점프해서 매달리기도 됩니다. 이리로 들어가주면 돼요.
よく来てくれた。久しいな、狼よ。
お迎えに参上いたしました。我が主。
うむ。面を上げよ。くさび丸、そなたの刀だ。我が忍びよ。主従の約定に従い、命を賭し、我に仕えよ。
御意。
아, 이제 쿠사비마루 무기를 얻었습니다. 한 번 더 대화를 하면
狼よ、傷を負っておるようだな。そうだ、薬水のひょうたんだ。これで傷を癒してくれ。
상약 표주박을 얻습니다.
さて、そなたの体、その後大事はないか。
その後とは。
あの世のこと、覚えておらぬのか。
はい。
うん。いや、子細は後にしよう。今は、この芦名の城を脱さねばならぬ。
御意。
堀沿いに進んだ橋の下に、城外への抜け穴がある。一心様より、そう聞いたことがある。まずは、その橋下の抜け穴を見つけてきてほしい。見つけたらそうだな。足の歯笛で合図をくれるか。ほら、昔、聞かせてくれたであろう。こう、ピーッとな。その音を頼りに、そなたのもとへ行こう。
어떻게 오겠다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堀に沿ってす。
자, 위층으로 올라가면 환약을 얻어요. 자, 이렇게 장착해 주시고 문을 열어줍니다. 이제 인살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아까 이 등 뒤로 가서 알원을 누르면 찌릅니다.
자꾸 하나하나씩 오는데 사실 그냥 잡아도 뭐 상관없어요. 저 사카 쓴 애들은 전투할 때 한 대 두 대 가드하면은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알 쓰리로 뭐 좌우로 할 수가 있, 있고요. 뭐 이리로 가서 공중 인살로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그냥 잡아도 되고. 어, 워낙 약한 애들이라 두 대씩 치면은 인살이 가능하고, 이 친구는 아까 알려드렸던 대로 하나, 둘, 가드, 처리. 자, 저기 가면은 좀 보스급 애가 있는데, 요? 반약 먹고, 얘도 뭐 둘, 하나, 둘, 하나, 아이, 죽었네. 자, 한 줄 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체간이 꽉 차면 동그라미로 벗어나 주세요. 둘, 하나, 처리. 아니야. 제덩어리. 뭐 제덩어리 같은 경우 인간형한테 쓰면은 애들이 좀 콜록콜록 거리는데 그걸로 뭐 빈틈을 만들 수가 있어요.
この橋の下、堀のどん詰まりに抜け、あそこも見。
うん、戦が近いのかもしれん。
이리로 올라가서 얘는 그냥 때리면 됨.
뭐 없습니다. 매달린 뒤에 톡. 자, 여기서 이제 조사를 하면은 피리를 불어서 황자가 옵니다. 어떻게 오는지는 불명이에요. 저쪽에서 오던데.
狼をよく見つけてくれた。さあ、参ろう。
御意。
血の定めから逃れることしかできぬとはな。この城を出て、まずは芦名の国を離れるか、あるいはどこかに身を隠す。そなたはどう思
御意のままに。
う？御意か。
분부충.
はっ。
いや、さあ。
자, 이리로 가면 보스전인데, 튜토리얼 보스전인데, 어, 뭐 이겨도 되고 져도 되는데 기회가 한 번뿐이에요. 어, 웬만하면은 잡는 건 이 회차에 잡는 게 좋으실 겁니다. 워낙 애가 좀 불합리해서 주인공이 특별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久しいな、巫女よ。叔父上の墓前以来か。
源一郎殿。私は、
되게 저렇게 폼 잡으면서 칼 뽑는데 지는 게 정규 루트임.
すまぬ。
お任せを。
邪魔立てするか、巫女の忍びを。芦名源一郎、舞。
힝힝. 힝힝. 아파염. 자세 잡는 거 봐. 아야. 아, 치사한 놈 저걸 섞어 쓰다니. 아. 아, 내 팔. 하지만 이 팔을 잘림으로써 강해질 수 있었다. 여태까진 참 쓸모없는 팔이었거든요.
忍びとてこの程度か。巫女はもらっていくぞ。
자, 이때 이제 기절했다가 일어납니다. 여기가 어디요?
うん。これは。
전국시대의 기술력 쓰게.
目覚めたようじゃな。どうやらまだ死の定めではないと見える。
닌자 의수.
お前さん、名は何という。その目、さしずめ、任に敗れた。
言えぬ。
それが忍びじゃな。わしは仏を掘らなきゃならん。お前さんはお前。
자신에 대해서
何故を。
ただ拾ったのよ。
주었대요.
屍かどうかもわからぬものを野良犬に食わせてやることもあるまい。
지나가던 불상 조각가.
どれほど俺を。
お前さんを拾ってからずいぶん経つぞ。
そうか。
じゃが、主の主はまだ生きておる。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면서 다 알고 있음.
芦名の主だが、すぐにもその血を利用されちまうだろう。お前さんを見れば、その価値は十分にあろうというものじゃ。
この左腕。
そいつは忍び義手。石腕の狼にはおあつらえ向きの牙じゃろうて。仏を掘るには無用でな。お前さんにくれてやる。
忍び義手。
そいつはただ失った腕を補うもんじゃない。忍具を見つけたらわしのところに持ってくるがいい。
忍具だと。
察しがいいな。忍具を持ってきたら忍び義手、そうすりゃ。
うん。
いきな。
아래성.
巫女様の血。
わしも詳しい封印、そう呼ばれる特別な血があるという。
좀 빠르게 넘길게요.
主の主は
それゆえ巫女様は。
付け狙われる。お前さんの体が妙なことになっておる。お前さん、この荒れ寺には、寺を出て右手の広場にもそう妙なことに気が合う。
구랭.
환약. 이 뒤쪽에도 아이템이 있습니다. 가벼운 주머니. 자, 나중에 여기에 붙으면은 가끔 얘네가 하는 말 엿들을 수 있어요. 닌자기 때문에 이상한 취미에 눈을 뜬 주인공이라서. 자, 귀불. 여기가 황폐한 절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휴식을 하면은 에이치피가 꽉 차고 뭐 스탯을 올린다거나 기술을 배운다거나 하는 음, 그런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쪽은 이제 우리 허수아비 역할하는 불사자 한배라는 친구고요.
ん？そこもと。な、うん。うん。だが、忍びの技なら。そこもと、ぜひ、それがしと、立ち会ってもらおう。
너 눈빛이 초롱초롱하구나.
うん。やはり、死なぬわな。そこもとの見事なそれがしを、かよ、お主は死なず。
죽지 못하는 자.
あるい は虫つきと呼ぶ者もおる。死ねぬので、そこもとは、このような荒れ寺で何よ。ふん、随分と眉間に シワが寄っておる。
미간의 주름.
そこもとよ、それがしを使い、お主の使命を死ねぬ体ゆえ、旅でも切られてやれ。
되게 대인배 아님? 너가 강해지기 위해서 나를 얼마든지 배도 좋다니.
承知して。よし、刀を振らば。
자, 이제 얘한테 수련을 해서 이제 각종 기본기를 배울 수 있는데, 어, 기본기를 배우게 되면은 이제 뭐 모의전도 치를 수 있거든요. 어, 이 부분은 스킵을 할게요.
そこ、このやし、俺。うん、だか、そこの賽銭箱に。また、そこも。
이 세전함 같은 경우는 그 엠-, 상인 엔피씨가 어, 죽어서 역할을 못할 때 그 엔피씨가 파는 품목을 여기서 판매를 하는데 가격이 일 점 오 배가 올라요. 그러니까 <laughs> 웬만하면 살아있을 때 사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 튜토리얼 지역은 여기까지.